장갑, 장갑.
아,
아니, 아니.
저기 있대.
네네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추미애 의원님 반갑습니다.
이재명입니다.
요, 요, 다 같이 한 사진 한번 여기서 가운데로 모시고 사진 찍, 예, 다 이렇게 해서 둘러싸서 같이 찍어주세요. 자. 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지금은 하남도
이재명! 됐습니다. 이거는 아, 파란불.
예, 예. 사원들.
너무 고생 많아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소원, 소원 성취했다거나 이래서.
아, 아니, 아니, 아니,
기다리, 기다리고 계세요.
아니, 아니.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저번에 저희 의정보고회 때.
의원님도 면접도 좀 많이 힘줘주십시오.
아, 아까 사무실 잠깐 들렸다 가셨어요.
이현재 시장 뵙고 어, 추 의원님 사무실 잠깐 들렸습니다.
안녕하세요.
낮에 네.
방금 위에
어, 네, 여기 한번 인사하세요.
네, 존경하는 감일 주민 여러분, 오늘 지방에서 일정을 소화하시고 여러분들 잘 아시죠? 골목골목 선대위 총괄 선대위원장님이신 추미애 국회의원님께서 이곳 하남에 지역구를 두시고 있는 우리 국회의원이기도 합니다. 지방에서 굉장히 많은 일정 소화하고 잠깐 시간이 나시는데 우리 지역 주민들, 감일 주민들 뵙고 싶어서 이렇게 같이 왔습니다. 우리 추미애 골목골목 총괄 선대위원장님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남시 갑 시민 여러분, 감일 주민 여러분, 경기도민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유월 삼일 이재명과 함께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 냅시다, 여러분. 네, 어제 텔레비전 토론회 보셨을 겁니다. 우리 이재명 후보는 오로지 민생과 경제, 경제와 민생을 챙길 확실한 대책을 말씀하셨습니다. 서민 편에 설 줄 알았던 김문수 후보, 아니 전광훈이 미는 전문수 후보, 아니 윤석열이 지지하는 윤문수 후보, 서민 반대편에 서는 것이 확실했습니다. 노란 봉투법이 헌법과 법률에 위반된다는 무식을 드러냈습니다. 노란 봉투법 윤석열이 거듭거듭 대차를 놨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노사 간의 제대로 된 단체 교섭과 협상권을 보장하려고 하는 국제노동기구도 권장하는 법입니다. 전직 노동부 장관이 오로지 내란 수계 편을 드느라고 어제 엉터리 같은 말을 하는 것 국민들이 똑똑히 지켜보셨습니다. 김문수는 그래서 전문수이고 윤문수라는 걸 확실히 드러냈습니다. 젊은 후보 이준석 후보 역시 지식자랑하느라 서민 경제 정책에 대해서는 눈꽃만큼의 이해조차 없었습니다. 양고기를 소고, 개고기를 양고기로 우겼다, 죄송하다 했더니 어제는 본인이 직접 개고기 파는 사람이 돼버렸습니다. 젊은 양두구육쟁이가 아니라 우리는 진짜 대한민국 민생을 일으켜 세울 참된 후보를 원하는 것입니다.
내란으로 인해 민생경제, 서민경기가 무너졌습니다. 이 거리도 밤 여덟 시가 되면 사람 보기가 힘듭니다. 빨리 유월 삼일 내란을 극복해야 됩니다. 이재명을 찍어서 우리 모두 내란을 극복하고 새로운 대한민국으로 걸어갑시다. 기호 일 번 준비된 후보 이재명과 함께 힘모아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퇴근길 우리 하남 시민 여러분께 인사드리기 위해서 이 차가 조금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사전투표도 우리 하남시 갑 감일에서 열심히 해주시고 유월 삼일 본투표도 압도적으로 경기도정을 이끌어서 이제 나라 살림 맡을 준비가 된 준비된 지도자 이재명을 꼭 찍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자, 출발하시겠습니다. 하남시 갑 시민 여러분, 사랑하는 감일 시민 여러분, 경기도민 여러분, 여러분이 뽑아주신 국회의원 추미애입니다. 여러분이 뽑아주시지 않았더라면 국회에 들어가서 내란 진상조사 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아직도 내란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겨우 윤석열과 김용현 사령관 몇 사람 재판받고 있는 것뿐입니다. 윤석열 내란 수괴는 여전히 거리를 활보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또 윤 어게인을 외치고 있습니다. 내란을 제대로 극복해내야 경제가 돌아갑니다. 국제 신뢰가 올라갑니다.
안녕하세요.